안녕하세요. SAFECOM 전태일입니다. 오늘은 에이알에스 시스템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이알에스 시스템은 인터넷 전화기를 활용한 에이알에스와 키폰 주장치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에이알에스, 이렇게 두 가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물론 대기업에서 쓰는 에이알에스도 포함되지만 제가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것은 일반 사무실에서 사용하는 소용량의 에이알에스 시스템입니다. 에이알에스 시스템은 인터넷 전화기에서 제공하는 인터넷 전화기의 부가 서비스로 에이알에스를 부가 서비스로 가입해서 쓰는 방법이 있고요. 키폰 주장치에 이런 식의 에이알에스 단말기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사무실에서 사용하고 있는 전화기가 인터넷 전화인지 키폰 전화인지에 따라서 도입하는 장비가 달라, 달라지는데요. 지금은 인터넷 전화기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액정에 떠 있는 번호가 이 전화기의 번호입니다. 이 전화기에 에이알에스를 가입해 놓은 상태인데요. 에이알에스 장비가 이 전화기 안에 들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에이알에스, 에이알에스 시스템은 엘지 통, 통신사 서버에 에이알에스 시스템이 돼 있고 이 번호로 전화를 했을 때 에이알에스가 받게 되는 겁니다. 제가 전화를 한번 해볼게요.
엘지 유플러스 대리점 세이프컴입니다. 담당 직통 내선 번호를 누르면 바로 연결됩니다. 인터넷 전화 기가 인터넷 전국 대표 번호 일 번, 모바일 무선 상품 이 번, 유플러스 티브이지 스마트 씨씨티비 삼 번, 전용 회선 보안 네트워크 아이디씨 호스팅 사 번, 스마트워크 오 번, 아이오 사물 인터넷 육 번, 통합 보안 칠 번, 콜센터 컨택센터 팔 번, 태양광 발전 에너지 저장장치 구 번, 안내는 영 번, 다시 듣기는 별표, 전단계는 샵을 눌러주세요.
네, 일단 한번 꺼보겠습니다. 네, 에이알에스 시스템에는 이런 식으로 일, 일부터 영까지 총 열 개의 메뉴를 삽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별 샵을 이용해서 전단계 다시 듣기 이런 식의 메뉴를 사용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일 단계 에이알에스, 에이알에스가 있고 이 단계 에이알에스가 있습니다. 차이가 뭐냐면은 일 단계는 일부터 영까지 안내를 한번 해서 전화를 건 사람이 누르면, 어떤 번호든 누르면 사람에게 연결되는, 특정 내선에 연결되는 게 일 단계 에이알에스입니다. 지금 이 번호, 이 번호 자체가 일 단계 에이알에스인데요.
다시 한번 걸어서 해볼게요.
엘지 유플러스 대리점 세이프컴입니다.
일 번을 누르면요.
연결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네, 이렇게 전화가 왔습니다. 네, 요런 게 일 단계 에이알에스입니다. 어, 뭐 특별하게 어려운 건 없고 가입, 인터넷 전화기 개통하고 가입하고 그리고 에이알에스 시나리오 작성하고 그대로 반영을 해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